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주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용인시 처인구 포곡 삼계리 쪽에 단독주택을 안내 드리겠는데요. 이 집 같은 경우는 1차가 이제 분양이 다 끝났습니다. 5세대로 해가지고 분양이 다 완료된 집인데, 이제 2차로 이제 8세대가 이제 다시 오픈을 했습니다. 지금 2차 중에 2세대는 벌써 분양이 됐고요. 지금 이제 6세대가 있는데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입주를 내년 2월 달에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그 입주 시기는 아마 조절이 좀 가능하니까 올해 하반기 쪽에 그래도 좀 입주 시기가 여유로운 분들은 좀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대지 면적으로 따지면 한 76에서 한 87 정도 되는 그런 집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건축 면적은 43에서 한 53 정도 되는 그런 집이고, 1층 바닥 면적 같은 경우는 한 18평 정도 되는 집입니다. 근데 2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대지 면적이 좀 커지다 보니까 지금 1차 때보다는 좀 이제 그 건축 면적이 커지는 단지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위치가 워낙 괜찮습니다. 여기 삼계리 쪽에 또 평지 쪽에 있는 집이다 본 집이고요. 2차는 약간 이제 언덕이 있긴 한데, 근데 주변 이제 산 쪽이다 보니까 그 전원 같은 분위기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집 구조가 되게 너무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실내 1차 때 이제 그런 이제 구조를 보신다 그러면은 이 집 너무도 괜찮으시니까, 그리고 이제 삼계리 쪽에 역세권 쪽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요. 아마 생활하시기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구조하고 그런 이제 디자인들하고 좀 보신다 그러면 되게 괜찮으실 것 같으니까요. 한번 자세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현장 제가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요 집도 이제 조만간에 이제 입주를 하니까 구조는 약간 변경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요쪽 두 세대는 이제 벙커 주차인데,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집은 이제 지상 주차로 돼 있는데요. 아마 지상 주차로 다 이제 그 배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도심권에 있는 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활하시 괜찮으실 것 같고요. 생활이 편하시다 보면은 여기 교통도 워낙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뭐 서울 쪽 이동하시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주변 환경들이 뭐 전원 같은 환경의 집이다 보니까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도심 속에 전원을 원하신다 그러면 이 집도 괜찮으실 것 같으니까 한번 유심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대충 대지는 세대당 한 75평에서 83평 정도 되고요. 건평은 한 43평에서 한 45평 정도 되는 그런 단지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1차 기준은 그렇게 되고요. 이제 2차는 약간씩 이제 더 면적이 더 넓어질 것 같고요. 지금 뭐 보시면 오늘 이제 모델하우스 같은 경우는 이제 3층 구조로 해가지고 방 3개, 욕실 3개 구조고요. 지상주차로 해가지고 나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단지 내 주차 그 도로가 넓기 때문에요. 뭐 통행하시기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산 밑에 있다 보니까 전원 같은 환경에 집이라고 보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고, 지금 2차도 지금 8개 중에 이제 두 세대가 이제 분양이 됐는데요. 지금 뭐 그만큼 인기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단지 내 뭐 위치도 괜찮고, 그리고 시설물도 괜찮으니까 유심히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세대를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집을 안내드리겠는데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지상주차로 해가지고 2대까지 주차 가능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점 한번 체크해보면 좋으실 것 같고요. 세대 대문 그리고 난간까지 다 설치해 놨고요. 그리고 이제 마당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너무도 괜찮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외부 수도시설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차장도 뭐 제가 봤을 때 넥산 같은 거 씌워 놓으시면은 나중에 뭐 벙커 주차장식으로 사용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지금 뭐 이렇게 보시면 외장도 너무 예쁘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깔끔하게 지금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뭐 타일도 너무도 외벽 자재도 너무 괜찮고요. 그리고 뭐 바로 이제 2차 단지 바로 옆쪽에 있다 보니까 뭐 단지 수가 이제 한 13개 정도 들어오니까 그거는 이제 한번 괜찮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이렇게 이제 타일, 그러니까 데크가 테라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요 테라스 길이만 6m가 넘습니다. 6m 정도 나오고 폭은 한 2.53인가 정도 나오는데 전체적으로 크기도 적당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 이제 뒤쪽으로 이제 보시면은 이제 뒤쪽에도 이제 공간이 있는데요. 뒤쪽에도 이제 텃밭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텃밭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의 여유분이 있으니까 그 점은 이제 한번 여기 이제 좀 약간 잘 꾸며 놓으시면은 뭐 매력 포인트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제 2차 부지 쪽에 있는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지금 나와 있는 부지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제가 한번 뒤 한번 돌겠는데요. 이렇게 이제 그 뒤쪽 테라스로 해가지고 나왔고요. 이렇게 이제 잔디 그리고 조경시설 그리고 이제 주차장 시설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현관인데요. 현관도 이제 이렇게 포치식으로 지금 나와 있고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현관부터 해가지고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현관부터 이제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바로 이제 중문 3중 슬라이딩 도어고요. 신발장 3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괄 소등식기가 바로 현관 출입구 쪽에 있고요. 바닥하고 벽체는 타일로 시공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지금 시공된 게 특징이고요. 뭐 현관도 아주 넓게 지금 잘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1층인데 1층에는 여기는 이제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욕실, 거실, 주방 1층 구조인데요. 요 면적만 한 18평 정도 된다 그러있고요. 그리고 뭐 전용으로 따지면 한 17평 정도 되니까 그 점 한번 체크해 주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제가 그러면은 거실부터 이제 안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거실 이제 우물형 천장으로 해가지고요. 라인 등 매립등이 너무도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면 이중창호 시공해 놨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이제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이제 벽체는 이제 아트월 같은 경우는 이제 라인 등 매립 그 이제 그 등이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실크 벽지, 그리고 한쪽으로는 이제 아트월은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아주 예쁘게 지금 시공된 게 특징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디자인도 아주 예쁘게 무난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편으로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은 디귿자식 구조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상하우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뭐 식탁 자리 이렇게 이제 다 있고 냉장고 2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2차는 사실은 이제 주방 쪽이 좀 약간 변경이 되니까 그 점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더 넓어진다 그러니까 그 점 확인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제 안쪽으로 이제 환기창, 그리고 이제 식기세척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싱크볼, 그리고 이제 전기 쿡탑, 3구 후드 노출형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주방도 아주 깔끔하게 지금 보시면 되게 거실하고 주방이 1층 구조다 보니까 넓게 지금 나와 있는 게 특징이고요. 이렇게 냉장고 자리하고 이쪽에 이제 약간 변경이 가능하시니까 그 점 한번 확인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거실 주방 쪽이 너무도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현관을 통해서 이제 작은 방이 하나 있는데요. 1층에 방이 하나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방도 무시 못합니다. 2.8에 한 3.1 정도 나오는데요. 보시면 바닥 강마루 이중창호, 그리고 이제 라인 매립등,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지금 시공된 게 여기 단독주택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요 방도 크기가 아주 잘 나왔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공용욕실인데요. 공용욕실 보시면은 이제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은 없는데 파티션 설치도 면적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샤워 시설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 세면대, 양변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크기가, 욕실 크기가 너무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요 2층 계단인데 2층 계단 가기 전에 이렇게 이제 미니 창고식으로 지금 공간이 하나 나왔는데요. 요 공간도 아주 크기가 괜찮습니다. 길이만 한 2m 나오고요. 폭은 한 1m 정도 나오니까 여기 이제 뭐 짐 같은 거 놓으셔도 되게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2층 계단인데 요 계단 폭도 한 0.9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계단 폭도 괜찮고, 그리고 이제 채광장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1층에 방이 있다 보니까 되게 생활하시기 괜찮으실 것 같고요. 이제 2층에 이제 방 2개 욕실, 그리고 이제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방들이 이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욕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뒤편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계단이 가운데 이제 공간 분리 형식으로 해가지고 계단이 나와 있으니까 그 점은 유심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2층 면적도 한 18평 정도 나오는 아주 넓은 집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은 보시면은 우물형 천장에 사각 매립등 나와 있고요. 보조 픽스 창호, 그리고 채광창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 지금 나와 있고요. 바닥은 이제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안방도 무난하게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 괜찮으실 것 같고요. 지금 2차 같은 경우는 대지 면적이 약간씩 커지니까 이제 집 구조가 약간 변경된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요거는 창고용으로 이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편으로 이제 파우더룸 그리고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요. 보시면 파우더룸 공간도 아주 예쁘게 지금 거울하고 이제 화장대가 마련되어 있고요. 수납장이 아무도 예쁘게 지금 시공된 게 특징이고요. 등까지 아주 예쁘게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편으로 이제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이 드레스룸 공간도 기역자식으로 시스템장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 채광창 시공되어 있습니다. 요 크기도 무난하게 지금 나와 있는 게 특징이고요. 드레스룸 공간도 뭐 작지는 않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요 공간도 되게 잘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이제 안방 욕실인데요. 보시면은 요 샤워 파티션으로 해가지고 거울이 있고요. 그리고 욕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슬라이드 수납장, 선반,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가 마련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욕실도 아주 깔끔하게 지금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가운데 이제 다용도실이 시공되어 있는데요. 다용도실 이제 보일러 1등급 시공되어 있고요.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 이쪽으로 설치하셔도 되고요. 또 안쪽으로 이쪽으로 설치하셔도 되니까 뭐 수도시설이 두 군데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수도를 양쪽으로 놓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이 두 번째 작은 방도 첫 번째 작은 방 크기만큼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 이중창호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크기는 적당한데 제가 볼 때는 1층이 더 큰 것 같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이제 2층에 이제 욕실인데요. 보시면은 샤워 파티션 해가지고 샤워 시설 만들어져 있고요. 환기장. 그러니까 1층에 이렇게 샤워 파티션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슬라이드 수납장, 거울, 세면대, 양변기 마련되어 있고요. 전체적 크기는 이제 1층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2층 계단 이제 3층인데요. 보시면은 요 계단폭도 한 0.9 정도 나오니까 통행하시 괜찮으실 것 같고요. 환기창, 채광창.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등이 너무도 예쁘게 지금 시공되어 있고요. 3층 공간은 뭐 다락방 공간식으로 해가지고 생각하시면 좋으신데요. 요 다락방 공간이다 그래도 방이 아주 크게 나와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뭐 미닫이문으로 설치하신다 그러면 생활 공간 분리형이 완전 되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층고 높이도 1.9에 2.1 정도 나오니까 내가 높게 나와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바닥은 이제 강마루, 그리고 이중창호, 그리고 양쪽으로 창호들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환기, 채광하고 괜찮으실 것 같고요. 바닥은 강마루. 그리고 이제 이쪽 한쪽 면은 이제 수납장, 붙박이 수납장 시공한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보시면은 이제 테라스인데요. 옥상 테라스입니다. 철제 난간으로 해가지고 반부목 이제 데크를 씌워 놨습니다. 전체적 크기도 괜찮고요. 요 폭도 아주 무난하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전체적 크기가 아주 적당하게 나와 있고요. 1차가 다 분양이 이제 끝날 정도로 아주 인기 있었던 현장이고요. 지금 2차가 바로 이 현장입니다. 2차가 이제 만들어질 예정이니까 지금 두 세대는 지금 분양이 됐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말쯤에 지금 보시는 분들 계시면은 여기 입주는 내년 한 2월달, 뭐 빠르면 뭐 시간 조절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제 올해 말까지 좀 집을 보신다 그러면 여기 2차로 한번 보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고요. 현장 위치가 너무도 괜찮습니다. 평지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생활하시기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쪽 동네도 많이 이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여력들이 있는 동네입니다. 그리고 평지에 있는 있고 또 수도권에 있는 역세권에 있는 집들이 많이 없는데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주변 환경도 되게 완만하게 평지니까요. 한번 생활하시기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현장 한번 방문해 주시면요, 제가 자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